어디 가시는 거죠? 동영상 찍고 있어요.
병 팔러 갑니다.
<laughs> 병을 왜 팔아요?
병을 팔면은 하나에 100원, 5개에 500원.
오, 500원을 뭐 하다 하실 건가요?
저금.
저금하실 거예요? 멋있습니다. 자, 한번 진짜 우리 어떻게 파는지 한번 알아보도록 할까요?
가볼까요?
Here we go! 아, 그렇군요. 제가 좀 도와드릴까요?
네?
안 무거워요?
네.
진짜로?
네.
우산은 이제 제가 필요하겠네요. 네요. 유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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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후. 이렇게요? <laughs> 아, 옆으로 살살살살 가셔요. 다시 한번 보여드리죠. 예쁜 거엔 이렇게 병을 팔러 갑니다. 경제 공부 열심히 하고 있는 우리 김도영 군입니다. 바이바이. <laughs> 할머니도 보이시죠?
나온다.
차가우니까 옆으로 갈까요?
네.
얼마 안 멀어서 다행이네요. 아울렛마트 보입니다. 자, 어떻게 하냐면요. 먼저 저기 계산을 하고 있는 분한테 먼저 얘기를 해야 돼요. 뭐라고? 아, 빈병 가지고 왔어요 하고 알려드리려고. 자, 몇 개예요? 하나, 둘, 셋. 많이도 먹었네. <laughs> 5개입니다.
100원짜리 공병 5개요.
네, 알려주시오. 그러면 이렇게 찍어주세요. 봐봐. 알려주시지?
저는 찍는 거 아니시죠?
네네.
<laughs> 여기다 사인 한번 해주세요.
네. 혹시 아이들이 오면은 혼자 오면 안 되죠?
아이들이 갖고 쓰는 것도 한계가 있지 않을까요, 병을?
그렇긴 하긴 하지.
네, 그러면은 뭐 어른 성함을 쓰든지 하면 되니까.
여기요. 네네네네.
네.
자, 받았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감사합니다. 자, 500원은 벌었는데 500원을 아이스크림으로 산 게 아니고요. 저금을 한다고 멋지게 말을 해줘서 형님이 우리 석축도사님 아이스크림을 사준 겁니다. 멋있죠? <laughs> 아시나요? 네. 돈은 뭐라고 생각하세요?
오! 저금.
돈은 저금이에요? 오,
화폐 같은 거는 뭐 지갑에다가 놔두고, 뭐 통장 같은 건 돼지저금.
돼지저금통에 넣어야 돼요? 네, 그렇군요. 맞아요. 돈은 쓰는 것도 쓰는 건데 우리 척척도사님처럼 저축을 하거나 모으거나 돼지저금통을 이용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돼지저금통으로.
입니다. 어떻게 생각하셨어요?
이건 마지막까지 혼자
아주 지금 많이 궁금하시겠어요? 응? 차가 지나가서. 맛있습니까?
아, 새로운 거 같아.
오늘 아주 멋졌습니다. 대형 카톡도사님. <laughs> 바이. 다음에 만나요.
빠이.
일요일에 꼭 만나요. 언제로 만나요.
빠이.